굿모닝 텍사스 이 부 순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초대석 시간인데요. 김원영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김원영 변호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자동차 사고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이 손해 발생 데미지 하고 있었죠?
네, 손해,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가 나면 물적, 육적, 어, 정신적 피해가 당연히 따르겠죠.
그렇죠.
어, 그중에 우리가 알아보는 건 어, 물적인 피해 어떤 것들이 있나 지금 저희들이 알아보고 알아봤었습니다.
예.
그중에 어, 자동차가 나, 사고가 나면 그 차는 당장은 못 쓰겠죠.
네.
어, 그래서 어, 그 렌터카가 필요한데 어, 한국하고 미국하고 개념이 달라서 많이들 착각하고 있는 부분을 제가 알아봤던 것 같아요.
네, 기억이 납니다.
네, 네. 한국은 그 똑같은 차종으로 차를 대여를 해줘야 될 책임이 있다고 해요. 저는 잘은 모르겠어요.
예, 고급차는 고급차로 또 중, 중형이나 소형차는 거기에
그래서 뭐 예. 네, 고급차는 고급차로, 예, 중형이나 소형차는 중형이나 소형에 맞게, 외제차는 또 외제차로 이렇게 줘야 될 책임이 있다고 하는데 미국은 그게 아니에요.
네. 예.
그래서 뭐 내가 어 뭐 벤틀리를 탄다 그런 거 다 소용이 없어요.
네.
그래서 하루에 삼십 불, 최대 삼십 일 이 정도 수준으로 뭐 보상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예. 예.
아, 난 도저히 그 내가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이런 거 몰다가 난 도저히 저 삼십 불짜리를 도저히 몰 수가 없다.
소형차를 몰 수 없다.
<laughs> 뭐 너무 통통 튀어서 몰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자, 본인 보험에 어, 사고가 나면 어, 조력을 받을 수 있는 coverage를 렌터카 coverage를 좀 높여놓는 게 좋아요.
네. 예.
그래서 사고가 났을 때 어, 남들이 다 타는 삼십 불짜리가 아니라 조금 고급스러운 차를 타고 싶다. 그러면 어, 그런 coverage를 들어놓으시면 어, 그렇게 또 업그레이드해서 타실 수 있고요.
예.
물론 관련 비용은 뭐 일, 일정 부분은 또 상대방 보험회사에서 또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보험료가 많이 오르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예, 그렇군요. 이 렌탈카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혹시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부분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렌터카하고 관련해서 또 하나 저희들이 짚어봐야 될 게, 어, 그 특히 그 고급차 딜러들이 많이 그래요.
예.
그 외제 수입차, 미국에서 기준으로 하는 외제 수입차, 즉 독일제라든지 뭐 일본제, 한국제도 뭐 외제 고급 승용차인가요? 뭐 이렇게 해서 어, 외, 주로 외제차들이 그런 일이 많은데, 어, 외, 그 뭐 내가 차를 산 지 얼마 안 됐고 또 신형이고 그러니까 반드시 나는 딜러의 차를 갖다 줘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하나 이제 그 장단점이 있는데 딜러로 갖다 주면 정품, 정품 부품을 쓰고 물론 그리고 뭐 숙련된 손길에 의해서 차가 제대로 고쳐질 수는 있지만 어, 하나 단점이 있어요.
예. 예.
어, 외제차 같은 경우는 또 특히 고급차 같은 경우는 high-end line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내에 부품이 다 없어요.
예.
어, 그 외제차를 만든 예를 들어 독일이나 일본 뭐 이런 영국 이런 데서 어, 그 부품을 수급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면 그 자동 그 수리 비용이나 아니면 시, 수리 비용은 무사하고 수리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너무 수리 기간이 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어 뭐 딜러에 전화해 보면 자동차는 아직 레디 안 됐다고 하죠. 뭐 렌털 뭐 그러면은 자동차는 계속 타야 되죠. 이래서 그 보험회사에서 지급해주는 max로 지급해줄 수 있는 금액하고 그리고 수리 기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어 렌털카 그 두 달, 세 달, 네 달 탔다고 생각해 보시면 금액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누가 부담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생겨요.
예.
네, 그래서 뭐 상대 상대방 보험 회사 측에 그걸 모든 걸 다 전가를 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닌 것 같죠. 그죠?
네.
그건 답이 아니겠죠. 그래서 왜냐하면 상대방도 reasonable한 expense를 주기로 돼 있는데 그거는 합리적인 범위를 넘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인 보험이나 아니면 딜러 측의 책임을 묻는 수밖에 없어요.
아.
네. 근데 어려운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어, 자동차 사고가 나면 내가 딜러로 가져가는 게 반드시 능사는 아닌데 꼭 그래야 되겠다고 하는 경우에는 이런 거를 컨트롤 하실 줄 알아야 돼요.
네. 예, 예상을 좀 하셔야겠네요.
그래서 예상을 하고 어, 만약에 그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면 어, 거기서 차를 가지고 나오는 게 아마 맞겠죠. 아니면 눈을 뜨고 지켜보고 있거나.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하나 걸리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자동차 사고하고 관련해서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어, property하고 관련해서 어, 자동차 그 사고가 났을 때 뭐 차를 고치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차후에 발생하는 고치고 난 다음에 발생하는 책임을 누가 지느냐도 문제가 생겨요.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차를 가져가서 차를 고치잖아요.
예.
그러면은 어, 보험회사에는 그 그러니까는 어, 차를 고치는 비용을 지급해주고 보험회사는 거기서 이제 자유예요. 그죠? 내가 이미 그 어, 고치는 값을 이미 물어줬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책임을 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예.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갔기 때문에. 하지만 보험회사에서 지정해주는 곳들이 있어요. 네, 그런, 그런 곳에서 만약에 그 차를 고치다가 실수를 했다. 그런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어, 연대 책임으로 같이 책임을 져야 될 공산이 좀 더 높아요.
아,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경우 보험회사에서 커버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이제 그럴 공산이 더 높아요. 만약에 차를 잘못 고쳤을 경우.
예.
예를 들어서 뭐 그 보험회사에서 지정해 놓은 곳, 지정해 주는 곳으로 가서 차를 고쳤는데 거기서 실수를 했다.
네.
그러면 어, 그 고쳐준 것뿐만 아니라 그 보험회사도 같이 나중에 소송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같이 책임을 져야 될 공산이 좀 더 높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예. 네네. 예, 그렇군요. 자, 자동차를 폐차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럴 때는 어떨까요?
네, 그 자동차가 너무 많이 망가졌다. 어, 예를 들어서 어, 현재 시가가 어, 만 불인데 고치는 비용이 칠천 불 이상이다. 예를 들어서 대략 어, 그 폐차 처분이 내려지는 경우는 시가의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상을 뭐 고치는 데 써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엔 이런 경우에는 어 total loss 결정이 나게 되거든요.
예. 예.
어 그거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나는 이 차가 너무 아깝다, 고쳐서라도 쓰겠다 그러면 어 그 고치는 값이 다 나오는 게 아니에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일부 일부가 나오고요. 일부가 나오고 그리고 나머지는 자비로 부담해야 될 공산이 높고요.
나머진 자비로 부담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리고 그 차도 salvage title이라 그래서 어 뭐 이거는 그 total loss 난 차를 고쳤기 때문에 어 그 뒤로 차 소유권을 넘겨받는 사람은 주의하세요라고 하는 그런 타이틀이 붙어요.
예. 아, 그 꼬리표가 딱 붙어 다닌다.
네. <laughs> 꼬리표가 붙어서 나중에 팔 때 아무리 차가 좋아도 제값 받기가 어려워요.
예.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어 이거하고 관련해서 또 하나 알아봐야 될 게 어 음 예를 들어서 새 차를 사신 분들 있잖아요.
네.
차를 그런 경우도 많아요. 차를 그 사 가지고 일주일 이내에 사고 나신 분, 한 달 이내에, 두 달 이내에 뭐 이렇게 사고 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안타깝죠.
예. 얼마나 진짜 속상할까요?
예, 안타깝죠.
그런데 그런 일이 있죠.
예, 많아요. 왕왕 많아요. 그래서 어 그 사고가 나면 내가 차를 샀을 때 한 삼만 불을 예를 들어서 주고 샀다고 하더라도 어 뭐 한 한 달이나 두 달 이내에 차를 운전 주행 거리가 좀 많았다.
예.
네. 또 아니면 뭐 브랜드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어 삼만 불 주고 샀다고 하더라도 지금 마켓에 내놓으면 이게 시가가 뭐 이만 오천 불 뭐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면 나는 삼만 불에 대한 부채를 지금도 안고 있는데 이 차를 시- market value로 내가 보상을 받으니까 이 차를 마켓에 내놓으면 이만 오천 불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오천 불 차익이 생기죠.
예. 그렇죠.
보험회사에서는 내가 삼만 불 주고 샀다고 삼만 불을 다 주는 게 아니에요.
예.
현재 그 차의 market value를 total loss가 났을 경우 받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오천 불에 대한 차익이 생기잖아요.
손해를 보는 거네요.
그렇죠. 오천 불을 내 out of pocket 해야 돼요, 원래는 법적으로.
예.
그래서 그 그런 경우 그런 경우 소비자들이 너무 많은 큰 돈을 한꺼번에 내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대비를 해서 처음에 차를 사실 때 있잖아요. 새 차를 사실 때 gap insurance라고 있어요.
Gap insurance요?
네.
어떤 건가요?
이런 경우 그 오천 불 차액을 막아주는 그런 insurance예요.
아.
예. <laughs>
그게 자동차 보험 안에 옵션으로 있는 건가요?
네. 아니에요.
아니면 따로 들어야 되는 건가요?
처음에 처음에 파이낸스를 할 때 따로 들어야 돼요.
아.
그래서 다른 거는 모르셔도 어 그 새 차를 사시는 경우에 뭐 다른 이거 뭐 protection 옵션 두세요. 뭐 타이어 옵션 두세요. 타이어도 필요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등등 이런 뭐 다른 많은 옵션보다는 어 그 지 실질적으로 하 사고가 났을 때 total loss 날 수도 있으니까 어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gap insurance 정도 하나는 다른 건 몰라도 들어 놓으시는 게 쪼끔 쪼끔 현명하지 않나.
예. 도움이 되겠네요. 네.
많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한 만 불, 이만 불 차이도 생길 수가 있더라고요.
예. 그럴 경우에 이 gap insurance가 있으면 다 커버가 되는 거군요, 그 갭이.
네, 커버가 되는 거죠. 없으면 본인 본인 부담, 있으면 gap insu gap insurance 부담 그런 거.
예.
육백 불, 오백 불, 육백 불 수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새 차 처음에 살 때.
one-time 네, 그거 파이낸스 할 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거예요.
네.
네, 고런 거 개념을 알아 놓으시면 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네요. Gap insurance 잘 또 아시고 새 차 사실 때 이왕이면 두시는 게 여러 가지 예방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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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하나 알아봐야 될 게 diminished value라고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어, 내 차의 value가 삼만 불인데 어, 치, 그 차를 고치는 비용이 만 오천 불이 나왔어요. 그러니까는 삼분의 이는 안 되죠.
예.
칠십 퍼센트는 안 되지만 그 미만으로 나와서 차를 고쳐야 돼요. total loss가 안 났어요.
네.
그런 경우는 어, 그 요새 같은 경우는 카팩스 닷 컴이라든지 이렇게 그 온라인 하는 온라인 상에 보면 어, 그 차의 history를 이야기 증명을 해주는 어, 그런 웹사이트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뭐 현대 문명의 발전에 의해서 그 차가 뭐 옛날에 홍수 침해를 입었었는지 그런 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티비 commercial 보면 어, 사고가 났었는지 몇 번 났었는지 history가 다 떠요.
예.
그러다 보면 내 차의 그 value가 market value가 굉장히 떨어지겠죠, 나중에 팔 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market value 자체가 침해를 입었잖아요. 그것도 손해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diminished value라고 하거든요.
네. 예.
값이 떨어졌다. 네, 그런 나중에 이제 어떻게 그거를 어, 내야 될지 자세히 말씀드릴 게가 있으면 하겠는데, 네, 그런 value 자체도 어, recover를 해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예, 그렇게 사고가 났기 때문에 이 차량의 그 가치가 떨어진 것에 대한 부분도 그 insurance company에서 커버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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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그 가치가 뭐 너무 미미하게 한 뭐 천 불, 이천 불 뭐 이렇게 그 damage가 이렇게 났다. 그런 경우는 가져올 게 없는데 <laughs> 솔직히 어 뭐 고급차인 경우하고 그리고 뭐 damage가 크게 났다.
네. 좀 고급차인 경우. 예.
어 이런 경우에는 아마 diminished value를 가져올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
아, 그러면 좀 더 보상을 받을 수 있겠네요.
네, 네. 근데 변호사들이 extra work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이야기 잘 안 해주죠.
그렇군요. 네.
저도 변호사지만 <laughs> 들어보면 좀 네.
<laughs> 잘 알고 계시다가 꼭 얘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너무 예, 너무 너무 그 너무 minimum한 거 가지고 diminished value 받아달라고 하는 분들이 계셔서 이런 이야기를 잘 안 해줘요.
네.
근데 네, 그런 경우는 참 난감한데 좀 변호사들이 보고 이건 diminished value 반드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경우는 대부분 다 성심성의껏 해주실 해주시려고 믿어요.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또 그 카시트 얘기해 주신 것도 잠깐 기억이 나는데 예.
그리고 네, 예. 아, 네. 지난번에 child car seat 저희들이 이야기했었나요?
예. 다시 한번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법적으로 그 아이들이 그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카시트에 반드시 앉아야 될 법적인 어, 몸무게하고 그다음에 나이가 있죠.
예.
정확하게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몸무게가 일정 어, 그 파운드 이하 그리고 뭐, 뭐 일정 에이지 이하는 그다음 키가 일정 뭐 일정 부분 아이 미만 미만의 아이들은 반드시 child car seat에 앉, 앉게 돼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아이들이 사고를 당했는데 어, 아이들이 거기에 타고 있었다.
네.
아니면 사고를 냈는데 타고 있었다. 그런 경우는 카시트에 한번 역할을 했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는 그 사, 그 카시트를 새로 바- 새로 사거나 교체를 해야 돼요.
네.
네, 그거는 법으로 requirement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네, 네, 보험회사에서 반드시 지급을 해줘야 돼요.
그것도 보험회사에서 커버해야 되겠네요. 예.
그거는 어, 그 잘 알고 계시다가 아이들 안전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런 안전 문제들 유의하셔서 어, 그
예.
사고 난 차량의 카시트.
나중에
근데 아이가 있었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아이가 있었을 때, 예, 없었을 때는 데미지가 없으면 아닌 거죠.
없었을 때는 예.
네.
아이가 있었을 때.
네, 그렇게 한번 그 기억을 해주시면 나중에 유용하게 아이들 안전 문제에 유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어, 사고가 날 때 내 안경이 뭐 날아가서 부러졌다.
아, 랩탑이 어떻게 앞으로 해서 예.
가지고 있던 랩탑이 날아가서 부러졌다. 뭐 아이패드 부러졌다.
그럴 수 있죠.
망가졌다. 충분히 이럴 수 있죠.
네. 뭐 셀 폰도 날아가서 깨질 수 있
그런 거, 예, 셀 폰이 날아가서 깨질 수도 있고 차 안에 있던 모든 물건들이 날아가서 다 깨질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뭐 자동차 데미지만 보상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예. 아.
네, 그런 경우는 그 차 안에 있던 물건들도 어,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그렇군요.
제가 한번 했던 재미있는 케이스 중에는 어, 그, 어, 하는 살아있는 활어를 딜리버리 하시는 분 <laughs> 이렇게 distri, distribution 해주시던 분이 있었는데 광어를 이렇게 distribution 해주던 분이 사고를 당하셨어요.
예.
<laughs> 그래서 그 떼주고만 광어값까지 제가 받아들인 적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자동차뿐만인 줄 알았는데 자동차 안에 있던 모든 물건들, 심지어 이 광어 그 살아있는 활어까지도 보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네요.
네네. 네. 네. 살아있는 광어. 네, 그래서 그 네, 네 변호사 생활하면서 광어값 받아 광어값 이렇게 살아있는 거 받아들이는 건 처음이었어요.
예. 네.
<laughs> 농담이죠.
그러게요. 재밌네요.
네.
네. 카시트를 비롯해서 이런 부분들도 꼭 물론 사고라는 게 항상 예고 없이 오기 때문에 안 당하면 좋지만 그래도 당할 때를 대비해서 이런 부분을 알고 계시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모르면 손해를 보는 거고요. 아는 만큼 더 챙겨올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어, 그 귀찮지만 어, 또 변호사님들도 바쁘시겠지만 이런 부분들 손님께 반드시 그 이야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또 손님들이 아시면 또 아는 만큼 어, 또 변호사님도 귀찮게 해서 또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줘서 더 해줘서 더 해줘서 해서 더 챙겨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어, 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네. 예. 자, 오늘 김원영 변호사님 자동차 사고 데미지 중에서도 property damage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조목조목 설명을 나눠 주셨습니다. 이 personal injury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지겠죠?
네, 네,
네. 오늘도 자세하게 또 유익한 말씀 나눠 주신 김원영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원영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